네, 오늘 일면은 다들 짐작하시는 바로 그 내용으로 일면이 사실상 도배가 됐습니다. 경향신문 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박근혜의 대통령 파면 여부가 내일 결정이 됩니다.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파면 결정을 내리면 오는 5월 9일 안에 대통령 보궐선거가 실시가 됩니다. 헌재가 어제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를 오는 10일 오전 11시에 한다면서 방송으로 생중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12월 9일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의결한 이후 91일 만에 탄핵 심판이 종료가 됩니다. 탄핵 여부에 대한 재판관들의 최종 판단은 아직 내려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탄핵 여부에 대해 8명의 재판관들이 투표하는 평결은 9일이나 10일 선고 직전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관 6명 이상이 탄핵 사유가 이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박근혜는 선고 즉시 파면이 됩니다. 3명 이상의 재판관이 파면을 반대하면 기각 또는 각하가 되는데요. 박근혜는 즉각 대통령 직무에 복귀를 하게 됩니다. 파면 결정이 나면은요, 박근혜는 일반인 신분이 되기 때문에 검찰 특별수사본부의 강제수사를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오는 5월 9일까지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하는데요. 청와대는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관계자는 헌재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예단할 수 없다. 차분하게 결과를 지켜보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헌재는 선고 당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대심판정 안팎의 경호와 보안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보도한 경향신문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내일 결판 이런 제목입니다. 한겨레 일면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탄핵 열차 종착역 이런 제목의 기사를 일면 머릿기사로 배치를 했는데요. 재판장인 이정미 재판관이 결정문을 요약해 낭독을 하고요. 주문, 그러니까 사실상의 결론입니다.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 주문은 가장 마지막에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들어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한국일보 일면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박근혜의 운명 갈린다 이런 제목인데요. 경찰은 선고 당일 서울 지역에 최상위 경계태세인 가포 비상을 발령해서 가용 병력을 100% 헌재 일대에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선고 전날인 오늘 그리고 선고 전날인 9일과 다음 날인 11일 을호 비상이 발령이 됩니다.
조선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의외로 담담합니다. 내일 오전 11시 탄핵 여부 선고, 이런 제목이고요. 중앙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 내일 오전 11시 박 대통령 운명의 시간입니다. 근데 이 기사에서요, 또 제 눈길을 사로잡은 부분이 있습니다. 박근혜 대리인단의 대표인 이중환 변호사가 선고일 발표 직후에 헌재가 사실관계와 법리를 충실히 판단하리라 기대한다, 이런 입장을 내놓았거든요. 근데 박근혜 측의 김평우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혁명가로 불러달라 이런 분. 김평우 변호사가 어제 오전 헌재 정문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헌재는 자멸하지 말라. 8인 재판관이 인용이나 기각, 어떤 결정을 내려도 재판권 없는 재판부가 내린 결정이므로 법률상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말이 왜 말이 안 되는지는 일면 끝나고 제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동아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박 대통령 운명 갈린다, 이런 제목이고요. 국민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도요, 탄핵 운명의 시계 내일 오전 11시, 이런 제목입니다. 서울신문 일면 제목도 내일 오전 11시 탄핵 심판 선고, 이런 제목이고요. 오늘 일면에 제목에 운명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박 대통령 운명 내일 결정인데, 제 사견 코멘트를 잠깐 하면은요, 박근혜의 운명이 내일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요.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행복, 희망, 이게 내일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박근혜의 운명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상식적인 국민들의 희망과 발전 가능성, 우리 사회의 발전 가능성, 이게 내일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내일 선고를 하느냐? 여러 분석 기사를 실었는데요. 경향신문 3면에 실린 기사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일단 내일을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기일로 잡은 것은 8인 재판관 체제에서 선고하기 위해서라는 게 경향신문의 분석입니다. 이정미 재판관의 퇴임으로 재판관이 추가로 공석이 되면 헌재 결정의 정당성이 흔들릴 것을 우려했다는 그런 뜻인데요. 박근혜 측 대리인단은 한 명의 재판관이 없는 8인 재판부가 내린 결정은 법률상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요. 지난 1월 퇴임한 박한철 전 헌재소장과 오는 13일 퇴임하는 이정미 재판관의 후임 임명 때까지 탄핵 심판을 중단해야 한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런데 아까 김평우 변호사 제가 발언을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법률상 무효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헌재법 23조를 보면은요, 재판관 7명 이상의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평우 변호사가 주장하는 법적 근거가 전혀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법률적으로 무효가 아니고요. 헌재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박근혜 탄핵소추 사유가 13개이기 때문에 이번 선고는 대략 한 40분가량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헌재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인터넷을 통해 선고 방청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재판 관계자와 언론을 제외하고 일반인에게 배당된 방청석은 24석에 불과한데요. 방청 신청은 9일 오후 5시까지, 오늘 오후 5시까지고요. 이후 전자추첨 방식으로 방청자를 선정을 합니다. 헌재는 선고 당일 혼란을 막기 위해 지난 변론에서 해왔던 당일 선착순 방청권 배분은 하지 않습니다. 어제 헌재 앞에서 또 격렬한 시위가 있었습니다. 어제 낮 12시 30분 헌재에서 300m 떨어진 수운회관이 있거든요. 이 앞에는 전광판이 하나 설치가 됐습니다. 탄핵 반대 시민들이 세운 이 전광판에서는 꺼져버린 촛불과 500만 애국국민이라는 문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어제 집회에서 경찰관 2명을 폭행한 혐의로 탄기국이죠. 예, 탄기국 줄여서 탄기국이라고 하는데 대통령 탄핵 기각을 위한 국민총궐기 운동본부 탄기국 사무총장 민모 씨를 현행범으로 체포를 했습니다. 저 아닙니다. 예, 성만 같을 뿐이고요. 이 민 씨는 집회장으로 반입하는 시위용품을 경찰이 확인을 하니까 주먹을 휘두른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경찰은 또 지난 3.1절 서울 중구 대한문 앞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 가스총을 갖고 참가한 50대 남성 강모 씨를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을 했습니다. 탄기국은 17차 탄핵 반대 태극기 집회를 시작으로 오는 11일까지 3박 4일 동안 헌재 인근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촛불 집회 주최 측도 긴급 행동에 돌입을 했는데요. 오늘 오후 7시 광화문, 그리고 선고 당일인 내일 오전 9시 헌재 앞, 그리고 선고 당일 저녁 7시 이후부터 11일까지 광화문에 모일 것을 시민들에게 호소를 했습니다. 박근혜가 탄핵되는 5월 9일 대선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한겨레가 역시 정치면 사면에서 관련 기사를 실었는데요.
대선일을 정하는 권한은 황교안 총리에게 있습니다. 최소한 선거일 50일 전에는 공고를 해야 합니다. 내일 헌재가 탄핵안 인용을 결정을 하면 황 총리가 선택할 수 있는 날은 4월 30일부터 5월 9일 사이의 열흘입니다. 이 가운데 4월 30일은 일요일이고요. 5월 1일은 노동절, 3일은 석가탄신일, 5일은 어린이날이고요. 6일과 7일은 주말입니다. 어떤 날을 택하더라도 공휴일인 대선일이 연휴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투표율이 떨어지는 연휴는 선관위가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박한 일정 때문에 대선 기한을 최대한 늦추고 연휴가 되는 것을 피하려면 5월 8일이 아니라 5월 9일, 5월 9일이 화요일이거든요. 이 5월 9일을 택할 수밖에 없다고 한겨레가 분석을 했습니다. 대선에 출마하기를 원하는 공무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 등은 대선일로부터 30일 전에 사퇴를 해야 합니다. 사퇴 시한은 4월 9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안희정 충남지사, 남경필 경기지사 등이 각 당 예비후보로 경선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들이 참여하는 정당 경선은 그 전에 끝나야 합니다. 자유당의 대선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황 총리나 홍준표 경남지사 역시 4월 9일까지는 거취가 결정이 돼야 합니다. 5월 9일 투표 당일에도요, 투표 시간이 오후 8시까지로 2시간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규 선거는 오후 6시까지지만 보궐선거는 오후 8시까지로 규정을 하고 있는 공직선거법 조항 155조에 따른 겁니다. 동아일보 종합면에 실린 기사입니다. 이면에 실린 기사인데요. 박근혜 파면, 헌재가 박근혜 파면을 결정을 할 경우에 박근혜는 서울 강남구 삼성동의 사저를 매각을 하고요. 경기도 모처의 새 사저로 옮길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관계자 등에 따르면은요, 지난달 말에 청와대 직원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사저와 주변 건물의 매물 시세를 파악을 하고 갔다고 합니다. 특히 매물로 나와 있는 한 곳은 박근혜 당선인 시절 경호동으로 쓰였던 건물이라고 중개업자 등이 얘기를 했는데요. 이들은 주로 사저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3층 이상 건물을 찾았다고 합니다. 중개업소 사장은 청와대 경호실에서 나왔느냐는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고 미소만 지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박근혜 탄핵 소추안이 인용이 될 경우를 대비해서 삼성동 사저의 거주 및 경호 여건을 청와대가 검토를 했는데요. 사저로 돌아가기는 어렵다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파면이 되면은요, 비서관 채용이라든가 연금 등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경호 경비는 예외입니다. 예, 경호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사저 옆에는 경호동이 있어야 하고요. 사저 자체도 주변 민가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구조가 갖춰져야 하는데 삼성동 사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삼성동 사저에서, 박근혜 삼성동 사저에서 중식당을 운영하는 이모 씨는 여기로 만약에 돌아오면 11호 주변이 시끄러울 것이다 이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주민 우모 씨도 사저 주변 건물에 새들어 사는 사람들은 경호동으로 지정이 되면 억지로 방을 빼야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술렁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저런 상황을 감안해서 경기도 보초에 새 사저를 마련하기로 방침을 세웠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되지만 탄핵소추안이 기각이 되면은요, 청와대는 삼성동 사저 자리에 새 건물을 짓기로 한 기존 계획을 그대로 실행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선고 당일 서울 지역에 최상위 경계태세인 가포 비상을 발령해서 가용 병력을 100% 헌재 일대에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선고 전날인 오늘, 그리고 선고 전날인 9일과 다음 날인 11일 을호 비상이 발령이 됩니다. 조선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의외로 담담합니다. 내일 오전 11시 탄핵 여부 선고, 이런 제목이고요. 중앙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 내일 오전 11시 박 대통령 운명의 시간입니다. 근데 이 기사에서요, 또 제 눈길을 사로잡은 부분이 있습니다. 박근혜 대리인단의 대표인 이중환 변호사가 선고일 발표 직후에 헌재가 사실관계와 법리를 충실히 판단하리라 기대한다, 이런 입장을 내놓았거든요. 근데 박근혜 측의 김평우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혁명가로 불러달라 이런 분. 김평우 변호사가 어제 오전 헌재 정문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헌재는 자멸하지 말라. 8인 재판관이 인용이나 기각, 어떤 결정을 내려도 재판권 없는 재판부가 내린 결정이므로 법률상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내일 선고를 하느냐, 여러 분석 기사를 실었는데요. 경향신문 3면에 실린 기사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일단 내일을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기일로 잡은 것은 8인 재판관 체제에서 선고하기 위해서라는 게 경향신문의 분석입니다. 이정미 재판관의 퇴임으로 재판관이 추가로 공석이 되면 헌재 결정의 정당성이 흔들릴 것을 우려했다는 그런 뜻인데요. 박근혜 측 대리인단은 한 명의 재판관이 없는 8인 재판부가 내린 결정은 법률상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요. 지난 1월 퇴임한 박한철 전 헌재소장과 오는 13일 퇴임하는 이정미 재판관의 후임 임명 때까지 탄핵 심판을 중단해야 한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런데 아까 김평우 변호사 제가 발언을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법률상 무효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헌재법 23조를 보면은요, 재판관 7명 이상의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평우 변호사가 주장하는 법적 근거가 전혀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법률적으로 무효가 아니고요. 헌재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일반인 신분이 되기 때문에 검찰 특별수사본부의 강제수사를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오는 5월 9일까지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하는데요. 청와대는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관계자는 헌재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예단할 수 없다. 차분하게 결과를 지켜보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헌재는 선고 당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대심판정 안팎의 경호와 보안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보도한 경향신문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내일 결판, 이런 제목입니다. 한겨레 일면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탄핵 열차 종착역, 이런 제목의 기사를 일면 머릿기사로 배치를 했는데요. 재판장인 이정미 재판관이 결정문을 요약해 낭독을 하고요. 주문, 그러니까 사실상의 결론입니다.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 주문은 가장 마지막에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들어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한국일보 일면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박근혜의 운명 갈린다, 이런 제목인데요. 이 말이 왜 말이 안 되는지는 일면 끝나고 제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동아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내일 오전 11시 박 대통령 운명 갈린다, 이런 제목이고요. 국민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도요. 탄핵 운명의 시계 내일 오전 11시, 이런 제목입니다. 서울신문 일면 제목도 내일 오전 11시 탄핵 심판 선고, 이런 제목이고요. 오늘 뭐 일면에 제목에 뭐 운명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일보 일면 머릿기사 제목은요. 박 대통령 운명 내일 결정인데, 제 사견 코멘트를 잠깐 하면은요. 박근혜의 운명이 내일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요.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행복, 희망, 이게 내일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박근혜의 운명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상식적인 국민들의 희망과 발전 가능성, 우리 사회의 발전 가능성, 이게 내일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네, 오늘 일면은 다들 짐작하시는 바로 그 내용으로 일면이 사실상 도배가 됐습니다. 경향신문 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박근혜의 대통령 파면 여부가 내일 결정이 됩니다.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파면 결정을 내리면 오는 5월 9일 안에 대통령 보궐선거가 실시가 됩니다. 헌재가 어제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를 오는 10일 오전 11시에 한다면서 방송으로 생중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12월 9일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의결한 이후 91일 만에 탄핵 심판이 종료가 됩니다. 탄핵 여부에 대한 재판관들의 최종 판단은 아직 내려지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탄핵 여부에 대해 8명의 재판관들이 투표하는 평결은 9일이나 10일 선고 직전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관 6명 이상이 탄핵 사유가 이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박근혜는 선고 즉시 파면이 됩니다. 3명 이상의 재판관이 파면을 반대하면 기각 또는 각하가 되는데요. 박근혜는 즉각 대통령 직무에 복귀를 하게 됩니다. 파면 결정이 나면은요, 박근혜는